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래트레이더입니다. 자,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작년 십일월 십삼일부터 유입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자, 처음 날에는 오백십오만 달러의 시작을 기록을 하면서 굉장히 또 순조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거의 두 달에 가까운 시간 동안에 지금 이티에프 자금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갑자기 충격적인 부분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십육억 오천만 달러의 엑스알피 자금이 십육억 이천만 달러로 줄어들었다는 소식입니다. 자, 과연 이 부분들은 엑스알피 리플 현물 이티에프에서 돈이 빠져나가게 된 것인가? 과연 이 오십 일이 넘는 기간 동안의 기록이 깨진 것인가? 겁이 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 우리가 또 매매를 또 단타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트레이딩적인 관점도 오늘의 영상에서 다 담아드리도록 할 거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우리 리플 많이 상승하길 바라세요. 여러분들의 리플 몇 프로 수익인가요? 댓글창에다가 리플이라고 적어주시고 몇 퍼센트 수익인지 댓글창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리플 별로 안 좋아해, 그런 분들은 댓글창에다가 상승이라고 이렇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들고 있는 종목들 상승 나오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총 유입 금액은요, 빠져나간 거 전혀 없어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자, 십이억 삼천만 달러, 십이억 오천만 달러인데, 자, 그런데 총 순자산이 왜 줄어들었을까? 리플 엑스알피의 가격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렇게 들어왔던 자금이 일조 팔천억이 돈이 들어온 거고, 이걸 운영해서 수익이 발생을 했죠. 수익 발생을 해서 이조 삼천사백구십억이 완성이 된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되겠고요. 여러분들의 리플 수익들 이렇게 또 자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십구 퍼센트에서 올청산하시고 삼천이백이십 원에 풀매수, 십팔 퍼센트 올청산, 자, 십구 점 오 퍼센트 삼천사백육십육 원 올청산하고 삼이일공에 재진입했어요. 칠 점 삼팔 퍼센트 저렴하게 매수 성공했습니다. 다 제 영상 덕분에 또 이런 많은 혜택 받아보셔서 감사하고요. 자, 앵벌을 강퇴시켜요. 잘 따라하는 사람들까지 헷갈리네. 맞죠? 그 어떤 대통령도 정말 아무리 잘하더라도 반대파가 있더라고. 자, 그게 좌측이든 우측이든 아무리 잘해도 욕하는 놈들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강퇴시켜도 되겠어요? 저도 마음이 좀 그렇긴 합니다. 근데 어디 가서 대접 못 받는데 여기 와서라도 그냥 신세 한탄 하셔야지. 뭐 어쩌겠습니까? 자, 그리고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가끔은 제가 뭐 라이브 해도 되냐 이렇게 질문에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신 분들한테 제가 또 답글을 남겨드리곤 있어요. 이거 좀 오타 좀 없게 남겨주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자, 제가 솔라나를 진짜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잖아요. 근데 솔라나를 추천드렸더니만 외딴 솔라 같은 종목들을 막 매수 들어가면서 신세 한탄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오타 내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댓글 적을 때 급할 필요 없잖아요. 천천히. 이거 해봐야 오 초 십 초밖에 더 걸립니까? 천천히 오타 없이 다음엔 잘 부탁드린다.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수익 내자는 의미로 제가 굉장히 깐깐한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인 거예요. 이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딩적인 관점을 먼저 살펴볼게요. 워낙에 단타하는 분들이 마음이 급한 분들이 많아. 자, 현재 엑스알피 리플은 삼천이백 원입니다. 자, 공중에 붕 떠버렸죠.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비트코인 투자 채널에 일월 육일 날짜 이틀 전 오후에요. 오후 두 시 이런 식으로 다 풀어드려요. 한번 보세요. 감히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진짜 돈만 많이 벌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일단은 월청선하고 다시 한 번 더 눌러주고 나서 반등 보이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추가적으로 매수 구간을 들어가도 된다. 네, 이렇게까지 말씀드렸죠. 리플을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인 것 같아요. 자, 엑스알피 리플의 그때 차트 바로 노란 빗각선 예고드린 대로 그대로 가시면 되죠. 자, 지금은 팔 퍼센트가 아니라 팔 퍼센트 넘었지. 구 점 칠 퍼센트까지 내려갔어요. 야, 구 퍼센트대까지 세일하는 가격을 누가 잡아주고 있어? 고래 트레이더가 잡아주고 있잖아요. 자, 지금 당장 제 채널 구독해야 되는 이유, 자, 전체 알림 설정 눌러야 되는 이유 바로 이거겠죠. 자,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을 눌러야 되는데 가끔은 착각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구독 버튼 눌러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보통은 이렇게 돼 있어. 전체가 돼 있습니다. 네, 전체가 되어 있어야 여러분 혜택 다 받아볼 수 있어요. 제 박코인 채널대로 여러분께 다 정말 좋은 종목들 다 드리고 있죠. 자, 십이월 삼십일 날 제가 이야기 드렸던 이 부분도 보면 이천칠백이십 원 뚫어야 강하게 갑니다. 와, 엑스알피 리플 이천칠백이십 원에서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자, 이천칠백 원대 여기죠. 이거 뚫으니까 이십팔 퍼센트짜리까지 와. 이거예요. 바닥 더 이상 바닥 어떻게 잡아. 이날도 오긴 왔죠. 이천육백 원대. 근데 이땐 잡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왜? 확인이 안 됐으니까. 근데 잡으면 뭐해? 횡보만 계속해서 주구장창 하면서 여러분들 진짜 지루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본절 구간 오는데 십사 일 걸려. 보름 동안 이걸 어떻게 기다리냐고. 그래서 일단은 현재 엑스알피 리플 기준으로는 자, 장기 이평선 요거 뚫어주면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 녹색의 라인은 한번은 좀 터치를 나와야 돼요, 일단. 그래서 요 녹색의 라인이 얼마 정도 보여요? 삼천백이십 원 근처죠. 네, 여기 숫자 삼, 이일이공 아니에요. 이일이공 가면 큰일 나죠. 곡소리 나죠. 자, 삼천백이십 원 근처가 일단 일 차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보이고, 그래서 일단은 금액적으로는 이래요. 근데 요거는 조금 변동 가능성이 있는 게 뭐냐면, 자, 이거 해외 마켓을 기준으로 보셔야 돼요. 자, 여기 녹색선 가격이 자, 현재가 대비해서 몇 프로 정도 돼요? 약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구간이 좀 더 세일을 하면은 좀 좋은 구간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점 일일 달러 정도? 요 정도 일단 라인이 보이는데, 이 가격은 지금 각도 그대로 떨어졌을 때 삼 점 칠 퍼센트잖아요. 이렇게 흘러가잖아요. 그럼 녹색의 가격은 더 올라올 거예요. 그럼 이 점 이 달러가 될 수 있어요. 우리가 가격을 볼 게 아니라 무조건 녹색의 선을 기준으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만약에 내가 신규로 매수할 거야. 나 아직까지 매수 안 했어, 리플. 그러면 녹색에 닿을 때 매수. 노란 빗각선 자, 닿게 되면 분명히 한번 꺾이긴 하겠죠. 자, 꺾이고 다시 올라가거나 올라가요. 자, 그냥 뚫는 것처럼 보여요. 이때 들어가는 사람들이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될 겁니다. 야, 이제는 전고점 뚫었다. 그래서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들어가면 망한 겁니다. 자, 여기서 꺾여요. 무조건 꺾여요. 이거 내가 장담해요. 이 노란 빗각선 한 번이라도 터치 안 눌러주고 간다? 절대 그런 일 없어. 내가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한 명당 십만 원씩 쏠게요. 자, 그 정도로 자신 있습니다. 자, 무조건 노란 빗각선 한 번 눌러주고 간다. 자, 그러면 이 구간에서 우리는 추가적으로 매수 들어가도 되고, 자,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사도 되고, 나는 조금 비싸게 사겠다, 단타 다른 거 하다가, 그러면 요거 눌러줄 때 밟아주면 들어가세요. 적중확률 구십 퍼센트짜리. 자, 만약에 십 퍼센트에 안 맞는 부분이 있겠다? 이건 뭐예요? 트럼프가 무슨 말도 안 되는 그런 행동들을 했으면, 뭐 전쟁 같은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지 않으면 무조건 노란 빗각선 무조건 찍어주고 간다. 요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함께 이더리움의 흐름들 보면은, 자, 일단은 녹색선 깨졌죠. 그만큼 이 녹색이 중요한 거예요. 이런 부분을 제가 왜 이걸 조금 이더리움에 대해서 좀 겁을 드리냐면, 그냥 저는 겁만 드리는 게 아니에요. 데이터적인 거를 좀 같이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가 비트파이넥스 거래소라는 데인데, 자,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의 흐름이란 말이에요. 자, 비트코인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자, 계속해서 한 번씩 꺾이는 라인이 발생을 했었어요. 자, 이게 언제인지 보이죠? 이천이십사 년, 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여기 보인단 말이에요. 여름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 초가 됐는데 꺾이는 패턴을 한번 또 만들었어요, 비트가. 그래서 뭐 비트 이더는 똑같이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게 약간 아슬아슬한 거예요. 근데 이 흐름들이 한번 이어지면 보통 한 두 달 정도 이어지거든요. 그래서 전 지금 조금 살짝 겁이 나긴 해요. 트럼프가 여기서 뭔가 확실한 무언가를 주지 않으면 비트 이더는 아슬아슬합니다. 조금만 좀 기다려 볼게요. 그래서 비트파이넥스의 고래가 좀 매도가 조금 나오기 시작하면 굉장히 또 오랜 기간 한 두 달 정도 고생을 한다. 지금 이 불장을 과연 잘 살려나갈 수 있을지는 트럼프의 행동에 따라서 조금 변동이 될 겁니다. 뭐 금리 인하는 일월 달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좀 잘 기다려 봐야겠죠. 어떤 또 불씨를 지펴줄지. 그래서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 자, 비트코인 녹색선 쭉 올라오다가 지금 닿는 구간 근처까지 왔어요. 자, 결론은 구만 오천칠백을 터치하지 못했죠. 결국 하방 베팅한 세력들은 결국 터지지 않았어요. 손절 나가지 않았단 말이에요. 하방 베팅한 세력들은. 상방에 베팅한 세력들은 여기서 버티고 있는 거고, 여기 이상 안 떨어지겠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녹색에서 한번 받아주면 일단 반등 구간을 보여줄 거고, 그 이후로 트럼프가 어떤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좀 변동이 있을 겁니다. 자, 일단은 비트, 이더, 엑스알피 리플까지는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여러분들이 제 채널 찾아오는 이유 뭘까요? 솔직하고 정직하게 풀어드리기 때문에 찾아오고 계신 거겠죠. 리플 떨어지면 떨어진다, 올라가면 올라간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제 같은 경우도 제가 저녁에 영상에서도 한번 풀어드렸죠. 지케이패스 자 백칠십 원 매수 추천 나갔고, 이게 구십 퍼센트까지 넘어갈지는 난 몰랐어 솔직히. 자, 제가 삼백 원까지 매도 단가를 드렸는데 와, 이 삼백 원을 뚫어버리더라고요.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서 이 지케이패스 같은 경우 제가 여기 텔레그램 통해서 좀 말씀드리면서 이미 네 시부터 잡아드렸죠. 네 시에 말씀드리고 나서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에 급등 나왔네요. 세 시간 만에. 그래서 결국엔 이렇게 하락이 대형 종목들이 꺾여 나갈 때는 신규 상장한 종목이거나 상장 폐지를 앞둔 종목들이 들썩들썩. 그래서 이때 시간을 보게 되면 자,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부터 급등이 나왔잖아요. 그럼 일곱 시에 비트 이더가 어떤 흐름을 보여주느냐, 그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저녁 여섯 시 짱대음봉이 딱 나와요. 이더리움 봐봐요. 그죠? 거래량 확 터졌죠. 그럼 일단 한번 털고 보는 거예요. 이런 대형 종목이 흔들고, 자, 비트코인 여섯 시 한번 역추세 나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올라가는 척하다가 두들겨 맞고 내려왔죠. 자, 일단은 한 번은 반등 자리긴 해요. 기술적 반등 구간이 나와야 되는 자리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역추세가 나오는 구간에서 뭐다? 체인바운티, 자, 지케이패스 같은 종목들, 요런 종목들이 막 움직여요. 근데 제가 아까 댓글로 뭐라고 했잖아요. 오타 없이 좀 정확하게 좀 적어달라 라고 하는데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야, 그거 대충 알아들었으면 됐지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기서 열 명 중에 한두 명 분명히 그 생각이 드는 분들이 있을 건데, 제가 어떤 종목 드렸죠? 지케이패스를 드렸어요. 백칠십 원. 그런데 여기다 대고 지케이싱크를 들어간 거예요. 와, 열불 뻗치는 거죠. 저도 진짜 너무나 마음이 막 찢어져. 그냥 돈을 벌 수 있는 떼돈을 긁어 모을 수 있는 건데, 잔고를 두 배를 불릴 수 있는 건데, 지케이싱크를 가격도 안 맞는데 이거를 그냥 시장가로 긁어버리고 두들겨 맞고 내려가고, 나는 왜 손절을 물어보냐, 난 무슨 소리 하나 했어요. 궁금해갖고. 알고 보니까 지케이싱크를 들어간 거예요. 지케이패스인데 우리 한글은 <laughs> 읽을 줄 알잖아요. 자, 그렇게 해서 구십 퍼센트까지 수익. 네, 뭐 제가 목표가 잡아드린 것까지는 백칠십 원부터 하면 팔십이 퍼센트 수익이에요. 뭐 백 퍼센트나 팔십이 퍼센트나 뭐 그게 그거죠. 어, 그 전에도 보면은 뭐 삼십 퍼센트짜리들, 버추얼 프로토콜, 파클 같은 거 백삼십 퍼센트, 보라코인 삼십 퍼센트 수익 확정했고, 체인바운티 팔십이 퍼센트 수익 끝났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젠 또 뭘 기다려야 될까요? 자, 지케이패스 수익 나왔잖아요. 오늘의 오전 추천 종목은 이겁니다. 같이 한번 이번 시즌 수익 좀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잘 따라오시는 분이요, 벌써 일월달 수익 벌써 육십팔 퍼센트 채웠잖아. 일월 육일까지. 금액도 뭐 평균적으로 보통 이 정도 매매 많이 하시더라고요. 천에서 오천 사이 정도 이렇게 보통 많이 매매를 하고 계신데, 잘 따라오면 여러분들 잔고 바꿔갈 수 있어요. 리플이든 다른 단타 종목이 있든 간에 여러분들 수익률 바꾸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요 다음 종목 같이 만드셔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마이너스 난 종목이 있다, 마이너스 난 계좌를 보유하고 있다, 바꿔 가보십시오. 영상 하단 따봉, 구독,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고정 댓글에 링크 있어요. 무료 추천 링크입니다. 자, 얼마냐고 묻지 마세요. 무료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무료. 알죠? 무료는 돈 내는 거예요? 안 내는 겁니다. 자, 요 링크 클릭하시고, 자, 단타 종목 추천 연락받으실 번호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돼요. 아직까지는 리플이, 저는 솔직히 리플 믿음직한 종목은 아니긴 해요. 네, 트레이딩적으로만 좀 풀어드리는 것 뿐인 거고, 리플은 계속해서 우리 신뢰를 잃어가고 있잖아요. 일월 일일 날, 자, 십억 개 풀었어요. 자, 이거는 전에 얘기했던 대로 그대로. 그리고 칠억 개 잠궜어요. 한 달에 삼억 개를 지금 계속해서 풀고 있죠. 그런데 갑자기 일월 일일도 아닌 일월 육일 날 새벽 두 시 반에 삼억 개, 자, 리플에서 알 수 없는 지갑으로 빼돌리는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뉴스에서 언급 안 하고 있어요. 해명 안 합니다, 리플 측에서. 그러면 지금 이거는 삼억 개라서 그냥 그렇다고 쳐봐요. 한 달에 한 번 풀려나오는 물량 플러스 삼억 개. 근데 만약에 이게 삼십억 개가 풀려나오고 백억 개씩 한 번에 풀려 나온다면 진짜 충격 겪을 겁니다. 자, 이런 사태들 얘는요 우리한테 신뢰를 좀 준 게 조금 부족하긴 해요. 일단은 차트만 믿고 가자. 리플 자체적으로는 너무 큰 믿음을 갖지 마시고 시장 전체적인 흐름에 맞춰서 그 흐름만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지케이패스를 한 번 더 풀어드리자면 얘는 보유하고 있는 분들 기준이에요. 팔까지 잡아도 돼요. 자, 팔로 잡는 게 제일 나을 것 같네요. 자, 팔로 수정하겠습니다. 여덟 시간 하루에 삼분의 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체인바운티 이미 다 끝났죠. 요거 십이 선 다 끝났어요. 지금 들어가지 마세요. 기다리시면 돼요. 그나마 오늘 관심으로서 보고 있는 건 모스코인과 알파쿼크, 애니메코인 세 가지를 좀 관심으로 보고 있고, 힌트를 좀 드리자면, 자, 모스코인은 빨간 선 몇 선이죠? 육십 선을 버티는지 보고 요거예요. 자, 네 시간 봉은 녹색선이 되겠죠. 그래서 오십오 점 오 원 구간을 버티면 모스코인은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보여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자, 장기평선은 뚫었고, 자, 조정이 나왔고 거래대금을 줄였어요. 자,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했는데 어때요? 세력들이 빠져나갔다면 거래량이 빵 터졌겠죠. 세력은 아직 좀 털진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기준점 오십오 점 삼 원까지 잡아드릴게요. 손절가 오십오 점 삼 원. 모스코인 보유하고 있는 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알파쿼크죠? 자, 파란 선 몇 선이요? 십이 선입니다. 네 시간 봉상에서 십이 선 요거 깨지면 손절. 자, 얘도 마찬가지죠. 윗꼬리 달고 내려오긴 했어요. 근데 이게 다 털린 건지는 좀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추천을 드리진 못하겠고, 텔레그램 통해서 혹시라도 반등 구간 보이면 제가 한번 추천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애니메코인 얘는 조금 시가총액 육백억, 자, 거래대금도 조금 적은 편이라 조금 영상으로 풀어드리긴 좀 힘들죠. 하지만 최근 올라가는 종목들의 패턴들 어땠어요? 체인바운티 녹색선 확 뚫어주고 갔었죠. 애니메코인 녹색선 바로 위에 있습니다. 자, 기존에도 돌파하는 척하다가 시세가 쭉 한번 빠졌어요. 물론 이때 십이월 달에는 큰 시세들을 못 만들어줬어요. 전체적인 추세가. 근데 지금은 추세들이 바뀌었잖아요. 자, 결론은 뭘까요? 네, 노란 색깔 이평선 가격 요거 체크하시고요. 네 시간 봉상에서 종가 기준에 깨지면 애니메코인 손절이고, 자, 그거 아니면 다시 한번 더 재돌파하는 그 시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자, 모스, 알파, 애니미까지 이렇게 세 가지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자세한 디테일한 부분들 제가 소통방 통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 무료 추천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무료 추천 링크로 소통방 입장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대박코인, 비트코인 투자 채널, 박코인 채널까지 전부 다 요 링크 다 남겨놓을 테니까요. 혹시라도 구독 안 된 분들 계시면 여기 채널들 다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까지.